하루 종일 스마트폰을 손에 들고 있기는 너무 귀찮고, 그런데 중요한 알림은 놓치고 싶지 않으시죠? 내 손목 위에서 스마트폰 이상의 편리함과 스타일을 제공하는 삼성 갤럭시워치 8 하나면 그 고민은 해결 끝입니다. 디자인부터 기능 그리고 배터리까지 무엇 하나 빠짐없는 갤럭시워치 8은 단순히 시간을 확인하는 도구를 넘어 건강과 피트니스 그리고 일상적인 스마트 기능까지 완벽하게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위해 온라인을 샅샅이 뒤져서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는데요. 현재 무려 5% 넘게 할인하고 있습니다. 무려 한 달간 800명 이상 구매하며 엄청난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과연 이 초대박 할인을 언제까지 할까요? 쿠팡은 할인율이 매일 달라지는 거 아시죠? 내 손목 안에서 일상의 모든 불편함을 단번에 해결해주며 스마트폰을 대신할 수 있는 프리미엄 스마트워치를 가장 합리적인 가격으로 득템할 수 있는 지금이 바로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좀 더 알아보고 내일 살까? 하고 주저하는 사이에 가격이 오르거나 품절될 수 있으니 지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서 먼저 장바구니에 담아두세요. 그럼 가장 궁금하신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삼성 갤럭시워치 8은 현재 실시간 한정 즉시 할인을 21,000원이나 적용받아 무려 39만 8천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40만원이 넘는 최고의 신형 스마트워치를 앞자리가 바뀐 30만원대로 득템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할인 꿀정보. 이제 갓 출시된 따끈한 신형을 무려 5%나 할인받아 구매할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서 바로 확인해보세요. 그럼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갤럭시워치 8은 어떤 제품일까요? 바로 디자인부터 차별화가 되어 있죠. 슬림하고 세련된 메탈릭 프레임에 원형 슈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가 어우러져서 단순한 스마트워치가 아닌 패션 아이템처럼 느껴집니다. 무엇보다 디스플레이가 정말 끝내주는데요. 화면이 선명하고 밝아서 햇빛 아래에서도 잘 보이고 선명한 색감 덕분에 모든 알림과 시간 확인이 한눈에 쏙 들어옵니다. 게다가 무게가 30g으로 매우 가벼워서 거의 착용하고 있다는 걸 잊을 정도로 굉장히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합니다. 스마트워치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배터리 수명이죠. 갤럭시워치 8은 하루 종일 사용할 수 있는 강력한 배터리 성능을 자랑합니다. 아침에 출근할 때부터 일상을 다 보내고 저녁에 잠자리에 들 때까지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죠. 여기에 빠른 충전도 지원하여 바쁜 아침에 30분만 충전해도 배터리 50% 이상을 채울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갤럭시워치 8의 건강관리 기능은 정말 신경을 많이 쓴 티가 납니다. 24시간 심박수 측정으로 항상 내 심박수를 체크할 수 있고 혈중 산소 측정도 가능해서 운동을 할 때는 물론 평상시에도 내 몸 상태를 꼼꼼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수면 분석도 빠짐없이 제공되는데 내 수면의 질을 체크해서 어떻게 더 나은 수면을 취할 수 있을지 팁도 제공해주죠. 그리고 스트레스를 관리할 수 있는 기능도 있는데요. 스트레스 수준을 체크한 뒤 호흡 훈련을 통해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맞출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운동도 물론 빼놓을 수 없죠. 자동 운동 인식 기능이 있어서 예를 들어 내가 걷거나 달리기 시작하면 자동으로 운동을 감지하고 기록을 시작합니다. 걷기, 달리기, 자전거 타기, 심지어 수영까지도 지원하는데요. 특히 IP68 방수 등급 덕분에 수영할 때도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스마트 기능은 어떨까요? 일상에서 필요한 모든 알림은 갤럭시 워치 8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화부터 문자, 이메일, 앱 알림까지 손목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스마트폰을 꺼낼 필요가 없겠죠? 게다가 삼성페이도 가능하여 카드를 갖고 다니지 않아도 시계 하나로 간편하게 결제까지 가능합니다. 내장 GPS도 탑재되어 있어서 운동할 때 정확한 위치 추적이 가능하고 구글 맵을 통해 길찾기도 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음악 저장 및 스트리밍 기능을 통해 무선 이어폰과 연결해 오프라인에서 음악을 들을 수도 있죠. 무엇보다 이 모든 기능들이 안드로이드 스마트폰과 완벽하게 호환되어 갤럭시 워치 8은 일상적인 스마트 기능을 손목 위에서 모두 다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 밖에도 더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 때문에 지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더 많은 정보를 만나보세요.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내 손목 위에서 스마트 기능부터 건강관리까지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경험할 수 있는 최고의 프리미엄 스마트워치를 지금처럼 역대급으로 할인 중일 때 그냥 지나친다면 솔직히 말해서 이건 무조건 손해죠. 기회가 있을 때 잡는 것이 가장 스마트한 소비입니다. 지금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서 아직 할인 중인지 바로 확인해보세요. 앞으로도 누구보다 먼저 스마트한 쇼핑을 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최고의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